입력하세요. 오십, 오십 리딤입니다. 오십. 오십 성옥. 자, 성옥도 받았고, 음, 이제 뽑기를 합시다. 잠들기 좋은 열한 시 십일 분, 예, 귀여운 아스타 옆에서 뽑기를 해요. 경원도 정가를 했고, 예, 지금 스택이 조금 한 삼십 뽑 정도 쌓여있는데, 은랑도 네, 스트레스 없이 바로 뽑았으면 좋겠어요. 아스타 나와요? 예, 아스타도 나오겠죠. 자, 영호협의, 어, 성옥이 몇 개는 없는데 오래된 꿈이 몇 개 있어요. 그래서 오래된 꿈이랑 같이 뽑을 거고, 음, 이거는 당연히 안 뽑고요. 뭐 과금하시는 분들은 뽑겠지만, 예, 무소과금은 명함 그리고 배추광 광추로 하고, 무별의 어프 삼십 뽑 있는 거, 예, 뭐 기분 따라 써봅시다. 아자아자 픽들이 아니라 편하게 가볼게요. 자, 뭐 나오겠죠. 뭐 한 번에 나올 수도 있어요. 안 나왔습니다. 아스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좀 쓸만한 사서, 아, 서벌, 서벌은 안 쓰는데 뭐 예쁘니까, 예, 서벌 뭐 언젠간 쓸 수도 있죠. 가보죠. 예, 쉽지 않군요. 증식, 극, 수술 후의 대화. 아스타가 필요한데. 단항. 오케이, 가봅시다.
어? 음, 안 나왔군요. 아니 뭐 안 나와도 되는데 픽돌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 깔끔하게. 아스타. 아, 서벌 안 쓰는데 서벌만 나오고 있네요. 자, 다음. 이제 슬슬 나올 때 됐어요. 스택상 슬슬 나올 때 됐어요. 아, 안 나오네. 슬슬 나올 때 됐는데. 블랙클로버에서 말썽이더니 스타레일도 아스타라도. 아, 서벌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. 밤인사와 잠든 얼굴. 서벌을 키우라는 건가? 이거는 배폭광추가 더 좋네요. 이제 거의 천장쯤이에요. 제 기억에 스택이 앞에 누적이 돼 있으니까. 네, 뭐 천장을 찍어도 되긴 하는데, 음, 픽돌만 안 나오면 돼요. 아, 눈이 감긴다고요? 어, 나왔다. 자, 이상한 애만 안 나오면 돼요. 어! 잠만. 잠만. 좋은 건가 나쁜 건가? 음, 백로가 필요한데 하나도 안 나오나? 아이씨, 서벌. 아이, 서벌 이거 풀돌하겠네 이러다. 얘 왜 계속 나와? 키워야 되나? 풀돌하면 괜찮은 건가?
웰트가 나쁘진 않은데, 웰트, 이 웰트는 전혀 생각지도 않은 캐릭이라 좀, 좀 살짝 당황, 당황스럽긴 한데, 천장 웰트가 나왔어요. 하하, 내가 지금 이, 이 몇 개나 더 남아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뽑은 데까지 뽑-, 뽑읍시다. 은랑은 뽑아야 되는 캐릭이기 때문에 오래된 꿈이 몇 개나 있는지 모르겠어요. 아, 만 개나 있네. 만 개여도 에, 안심할 순 없죠. 그래도 일단은 나올 때까지 뽑아봅시다. 야, 천장 웰트일 줄은 몰랐네. 자, 승질 받은, 승질 나니까 스킵하죠. 뭐야, 서벌도 아니고 비밀 맹세는 뭐야? 나오겠지? 자, 속 썩이지 말고 빨리빨리 나와라. 또 안 나. 어? 잠깐만. 에이. 단항. 아니 근데 아스타가 필요한데 왜 아스타는 안 나오고 계속 이상한 애들만 나와. 가자. 야, 스타레일 맵군요. 은랑 뽑아야 되는데. 어, 아스타 나왔다. 음. 나와야 되는데 지금 웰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은랑이 중요한 건데 왜 안 나오는 거야? 아, 제발. 야, 이 투단항 나왔어요.
아니, 웰트까지 나와서 이제 딜러만 많았는데, 많아졌는데, 음. 음. 이제 거의 마지막 십 뽑 정도? 어, 이십 뽑 할 수 있군요. 음. 아하. 아스타는 이제 풀, 풀도를 한 것 같고요. 제 느낌상. 마지막 십 뽑에 나오길 바랍니다. 모든 재화를 다 탕진했다. 어? 나왔다. 자, 모든 재화를 다 탕진하고 나왔습니다. 확정으로. 중간에 웰트를 하나 얻었긴 했지만 이제 나찰까지 또 열심히 또 열심히 모아야 돼요. 이런 서벌. 음. 야, 이렇게나 비싸게 얻어야 되나 싶긴 한데 어쨌든 뭐 얻읍시다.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가서 얻었네요. 캐릭터가 예쁘니까 네, 한번 써보죠. 은랑도 써보고 웰트도 써보고 일단은 이렇게 해서 뽑기는 맞춰보겠습니다. 음, 정가를 한 것 같아요. 느낌상 이천 장 친 것 같고 거의 비싼 캐릭입니다. <laughs> 초심 지키는 거 훌륭하다고요? 하, 정말 쉽지 않군요.